육정 구적시래노 아리랑 아리랑 아나리요 아리랑 아나리가 났네. 네가 널만치 생각을 하니 고개 굳은 3년 안에 말다 아나리 여거벼 여거도 가신 양반들아 날 찾아오는 우리 어머니 선전자도 엄마야 엄마야 그네 김씨 옥선토 보고 나선 나라 어디 가서 날 찾자고 하고 공공을 네가 잘나서 인색을 대느냐 나는 못나서 좋다 이런고 어머니 아버지 우리 키울 때 말해도 3년 청년 방생하고 좋다 낙들에 가고 언제나 우리 부모님을 만나서 좋다 날 데려가라고 사람은 너무라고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놀고 내일은 연정대학으로 간다. 얼쓰구나 좋다 절쓰구나 좋다 아니 놀고는 못. 우리 아버지 날 부를 때 너는 어디 가서 무엇을 하며 나는 어디 가서 무엇을 하며 오늘은 여기서 산지를 좋다 내일은 어디가 공부를 한다. 하늘 천자다리 사무련도 누르하 지무시주 넓으렁도 헛구라 아라비가 났네 아리라 고개로 날려 머리하라야 어디가라야 돈도 좋고 말도 좋고 좋지가. 엄마 엄마 하나씩 작게 오시어라. 우리 엄마 하나 온다 사랑사랑 상다 술도 온다 사랑 사랑이 상다 생명이 온다 사랑 사랑이 좋다. 날 데려가거라 날 데려가거라. 참나 평양 궁전천하 날 데려가. 언제는 좋다고 웃으라고 해놓고 날 보고 싫다고 좋다 데려가거라. 아버지 어머니 어디 가서 계기가 날 찾아오면은 다리 아버지 있지도 어이때 못 거요. 내 소리는 커져서 소리사 내가 울리고 우리 엄마 나를 생각해 여기까지 울리다. 아리랑 아리랑 아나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가 다 나가래 다 나가래 다 나가래. 한 명 두 명 남아있더냐 다 돌아가. 아리 아리라 수리 수리 아나리가 났네 아리라 고개로 넘어가.
너무 엄마는 잘나서 잘났고 이래 나는 혼자서 못 찾네. 어머니 아버지 농같이 찾아서 엄마를 벽에 앉아서 웃어라 보자. 아리아리 우리 어리 아나리가 난데 아리라 고개로 넘어 바다도 오이소고 있지도 오이대 먹고 있고 하나가 하라 하라 다 해리 저리 된 야려다 하나니 하나니 날려보다가 우리 엄마 모두 무게라 항천아주소 날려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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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지주었다 입이 요래 날려보 자원내 산설밭에 흰옷 입고 흰 줄을 입은 얼퍽덜퍽하는 것 이리 보아도 나 저리 보아도 나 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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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데 누가 나를 보아 얼쓰구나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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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쓰구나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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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엄마 나를 찾고 동서남북으로 쉴 때는 어디로 가면 이쪽이 저리나 가면 어느 쪽인가. 에이야 무정터하다 무정터한 것이 사람이다. 에이야 좋구나 만세 만세 만만세 만세 만세 만만세 여보시오 아저씨를 날 반쪽간 데려다 주면 우리 엄마가 날 보고 냈다 뭔가를 냈다 우리 엄마가 나를 보고 날만 날만 동서남북 하는데 친지김 세명 빙다고 나는 낮자고 우리 엄마 열어보소. 하느님께 나를 보고 졸졸 따라서 졸졸 따라서 가르 무게다 앉혀놓고 둥둥 내 딸이야 이리 보아도 내 딸인가 저리 보아도 내 딸인가 1년 열돈 305일 누가 나를 데려다가 우리 엄마 앞에서 무정하는 우리 무정하는 우리 한년 365일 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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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나를 보리라 널리부리라도 365일에 누가 나를 데려서 365일 누가 나를 집어들어서 365일 어머니 호성 천자 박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나 하나는 누군가 나 하나만 둘인가 365일 우리 엄마가 보고 싶으면 이렇게 노래만 부르면 엄마 엄마 우리 엄마 엄마 우리 어디 가서 있어도 엄마 나를 나를 따고 우리 엄마 옥소리만 내가 엄마야 엄마야 우리 엄마야 어디로 가서 아니나 오신가 아리라 아리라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날라가서 물에 앞심사라 우리 엄마 찾는 사람 방법을 푹 지어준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넘어간다.
엄니 이제 그만해.
저건네 산술밭에 팔팔 기는 저 포수야 저 포수를 잡아라. 우리 엄마 무엇에도 허허허.
엄니 이제 그만해 이제. 엄니 그만해. 그만해.
우리 엄마.
엄니 그만해 이제. 그만합시다. 엄니 그만해. 엄니 그만해. 나 따뜻한 물 좀 갖고 올게. 따뜻한 물 좀 갖고 올게. 그만합시다, 엄니. 좀만 기다려. 따뜻한 물 좀 갖고 올게.
너 여기 있을게.
응?
나 여기 있어.
응, 여가 있어.
응.
따뜻한 물 좀 갖고 올게.
어떤 사람 거기 또 돈이.